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저는 한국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요즘은 기능시험 기간이에요. 네, 금요일 저녁이고요. 어, 오늘 선생님 한 분이 학원을 떠나게 돼서 간단하게 송별회를 합니다. 양념치킨 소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피자랑 치킨 다 같이 모여서 먹는 거 정말 오랜만이죠 어어너너임아 클라클라 에 그죠? 지금 수업 시간까지 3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laughs> 하이 카이 클라우이 아쿠르 보라 젠지어 메사카 짱자 하이 인짱어 도이치네트워크한 비티는 아위 하이 로크루키오 로왓고 조지오 크로사 키시목골로 뱅서, 트시 다이 호사토 축하합니다 네 오케이 okay. 선선버스에서 <롬성벌스에서> 9.7km를 매일 운전해서 오시며 학생들을 위해 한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카페 도움을 좋아하는 그분의 이름은 바로 윈니쌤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코로나가 학원을 강타하여 어려움에 처할지라도 학생이 3명 밖에 남지 않은 회화반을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학생을 돕기 위한 마음으로 가득 찬이 사람은 먼 거리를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진정한 교육을 하셨습니다. 선선꽃설에서 오신 이 분은 정말 4년 동안 선선꽃설 했어요. <웃음> <웃음> 선선꽃설, 선선꽃설은 한국말로 선업을 쌓다. 선업을 쌓는 절에서 오신 윈니쌤 정말 4년 동안 선선꽃설 했어요. 윈디쌤에게 한국어를 배운 학생들은 수많은 합격자가 되어서 한국에서 일하고 있고, 이 사람들은 모두 다 KLC와 윈디 선생님에게 평생 동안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갈 겁니다. 맞죠? 네. 이제 윈디쌤은 인생의 다음 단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한국의 아주대학교에서 석사과정을 하게 됐어요. 축하합니다. 박수! 정말 기분이 좋아요 KLC 출신 선생님들이 다들 잘 돼요 대사관에 가 있는 사람도 있고 한국에 유학 간 사람도 있고 앞으로 공부가 굉장히 어려울 거지만 윈디 선생님의 끈기 끈기는 미네타 더수 번더 번더 앞좀 내약 더수 번더 번더 앞 성실한 성격이라면 분명히 학업을 끝까지 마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윈니쌤은할수 있습니다 네, 네. 윈니쌤 그렇게 믿어요? 저희도 모두 다 같이 응원합니다. 수수. 수수. 네. 공공자마간그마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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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9월 이후 윈니쌤이 한국에 계시면 우리는 윈니쌤의 자리가 너무 그리울 거예요. 윈니쌤의 웃음소리. 어떻게 웃지? 하하하. <laughs> 그리고 기억에 남아요. 와우, 나우 오토바이가 오면 달려나가는 윈니쌤. 우리들과의 추억, 우리들과의 우정. 물론, 여기 있을 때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오늘 다 잊어버리고, 마음속에 좋은 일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캄보디아 말로 해도 돼요. 네. 어,

អរម្ដងណេស <query> ូមអរគុណលោកជោគជ័យគ្រប់លោកទាំងអស់បបអបទៅដែរជោគជ័យល្អសំខាន់ហ្នឹងទៀតបាទទៀតពីជោគជ័យខាងសាសនាណេអរគុណបាទអរគុណបងវិឌីដែរ តែគេផាត់មុខឲ្យមានទីតាំងផាត់ទៅទីឯងចូលទៅឲ្យមានសវត្តីមានសុខញ៉ាំល្អស្ដាប់ជំនុំហើយទៅដល់ទៅនាអនាគតគាត់ហើយគាត់អនាគតស្ថាប័នគាត់អានអមជាមួយខ្ញុំអឺជុំបើអាយឥឡូវមីនីជោគជ័យទាំងការសិក្សាអឺស្នេហា ការងារគ្រប់យ៉ាងតែអឺសូមជឹងពោឲ្យវិធនេះជោគជ័យក្នុងការសិក្សារលូនទៅគ្រប់មុខវិជាទាំងអស់យើងជោគជ័យក្នុងជីវិតហើយយើងជឿសណ្ដែង181នៅប្រាតអតតគ្លាម៉ានៅប្រាស្គូឡានៅវិធនេះបាត់អាចារ្យពេលខ្លៃហើយក៏នៅតាមនៅបំទុះខ្ៀវហើយនៅតែមានហើយជួយពលគាត់ជោគជ័យក្នុងការសិក្សាសុភមង្គលហើយនៅ គ្រុបគនយោអូប៉កាត់ប៉ជោប៉ជិបយោអ្នកគ្រូនេះជោគទីក្នុងការងារហើយជិបយោមានសកម្មភាពល្អត្រឡប់មកវិញមានការងារល្អធ្វើហើយកាច់គួរចូលដល់លើទីក្នុងការងារល្អណែឡាក់ស៊ឹងអូត្រៃអូគ្រូវិញនេះកឡោមមកតតែតឲ្យលុយស្អាតមិនដល់តែអឺស្គីនគែផ្ញើតែស្គីនគែល្អ 네, 좋니쌤 한국에 처음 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전 동아대학교는 응. 어느 도시지, 거기가? 부산. 부산 이번에 수원이네요. <laughs> 아니 도대체 왜 김치를 피자랑 같이 먹는 거예요? <laughs> 어 여기 들어네? 이 i g 김 m Pigim, p i 이 i m Pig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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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i g 리얼맨 꿀닭이랑 같이 먹네. 아이구 다들 먹성이 좋아요. 아. 미스 맥스 목인 팀. 네. 엄마만 다아 메이크업 어쩌로 알레르기 훌팽 또 왔다. 또또어아 나이